우리 저 해수부 장관님.
예.
아니 지금 그 뭐 구차한 얘기를 자꾸 늘어놓고 싶질 않은데 지금 이제 중국이 불법어업 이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잖아요. 어? 그러면 육백, 올해만 해도 육백일억을 지금 갖고 있는데 이걸 왜 정부가 써야 됩니까? 어민들의 그 생활 터전에서 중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불법 외역에서 생기는 이 자금은 농민에게 돌려줘야 돼요. 전부 어민에게. 그러면은 이걸 정부가 아까 어 우리 어기구 의원 말씀대로 뭐 좀 무리하다 한다고 그러면은 이게 의회에서 결정되고 또 장관님께서 여기 좀 보태면은 이게 방법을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어요. 지금 육백, 올해만 해도 어 작년에 육백일억인데, 육백십억인데 예를 들면 이거 연차적으로 반씩만이라도 어? 삼백억은 정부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어민들에게 돌려준다든지 이런 지혜로운 방법을 찾아야지. 어렵다고만 하면은 여기서 해결될 게 뭐가 있습니까? 의원님들은 의원님대로 떠들고 장관님들은 안 된다고 그러고, 그러면 농촌 농민한테 무엇을 우리가 대변을 해주고 소득과 권익에 대해서 보호하는 게 되느냐 말이에요. 여기 지금 우리 이 자리는 우리 장관님들께서 앞장설 수는 없지만은 의원님들과 협의해서 이렇게 어려운 난제는 같이 풀어가는 모습이 저는 있어야 된다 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세요.
예. 말씀 어, 취지 잘 알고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